안녕하십니까, 지팡이튜브 정희서입니다. 이제 이 장기요양기관 회계의 기본이 되는 이 관항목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관항목에 대한 개념 정의하고 그 이해를 못하면 그 다음부터는 이제 회계에 대한 이야기도 아예 못하게 돼요. 그래서 일단은 기본이 되는 이 관항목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장기요양기관 이 회계 이런 말을 하기 전에 이 장기요양기관도 하나의 기업이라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항상 영업행위를 하게 되죠. 또 이제 각종 운영행위를 하게 되기도 하고요. 즉 수급자 어르신들을 모시러 가기도 하고 또 상담을 하기도 하고 보호자들하고 커피도 마시고 또 선생님들을 또 하-, 만나기도 하고 또 근로계약서도 쓰고 각종 이제 어떤 그 장기요양기관을 발전시키기 위한 영업과 운영행위를 하게 됩니다. 이럴 때 이제 단순하게 근로계약서를 쓴다? 이건 개, 그 회계가 아니라 그랬잖아요. 여기선 돈이 들어오고 나가고 할 때 이때만 오로지 회계라고 친다. 즉 커피를 마셔도 내가 돈을 안 내면 회계가 안 되는 거고 내가 돈을 냈을 때만 회계가 되는 거란 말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돈이 들어오기도 하고 돈이 나가기도 하고 즉 영업행위와 운영행위를 하는 과정에서 계속 돈이 입출이 발생을 하는 거죠. 이 매 건건마다 한 건 한 건마다 예, 돈이 들어오는 거는 세입관 항목이라고 하자. 그리고 돈이 나가는 거는 세출관 항목이라고 하자 해서 정해놓은 거예요. 뭐 특별한 게 있는 게 아니라. 그래서 돈이 들어오는 그 이 세입관 항목은 서른한 개 해서 장기요양기관 재무회계 규칙에 딱 정해져 있어요. 나가는 거는 마흔 개 이렇게 해가지고 이 중에 하나로 반드시 적어야 돼요. 어, 예를 들어서 밥을 먹으면 뭐 식사 아니면 짜장면, 뭐 우동 이렇게 적는 게 아니라 여기에 어때요? 무엇라고 적어라 라고 지정이 돼 있는 거예요. 그 성격에 따라서. 그래서 이 그 들어오는 모든 항목은 어떻게든 간에 이 서른한 개 항목에 우겨 넣어야 되고 나가는 것도 어때요? 어떻게든지 어때요? 마흔 개 항목 중에 하나로 우겨 넣어야 돼요. 이게 그냥 왜 그래 그러지 말고 규칙이에요. 규칙이 그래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이 들어오고 나가고 하는 거를 일 년 단위로 쭉 정리를 하는 거예요, 이제. 예, 장기요양 급여 수입이 얼마, 본인 부담금 수입이 얼마, 내가 기념, 급여로 얼마를 줬어, 기관 운영비로 얼마를 줬어 하는 걸 쭉 일 년 단위로 정리를 하죠. 월 단위는 의미가 없습니다. 예, 월 단위는 전혀 의미가 없고 이걸 한 회계연도, 즉 일월 일일부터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이 일 년 동안 어떻게 되는가, 얼마만큼 했나 하는 게 제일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걸 다 어때요? 정리를 해요. 기관운영비는 기관운영비대로, 기타 운영비는 기타 운영비대로, 수용비 수수료는 수용비 수수료로 이렇게 정리를 한 것을 결산이라고 합니다.
예. 즉 세입관 항목, 세출관 항목의 총합, 매 건건 일 년간 총 돈 들어오고 나간 거를 다 모아서 정리한 거. 이게 이제 결산이에요. 이거에 대한 어때요? 계획을 세우는 거. 이게 이제 예산이에요. 예. 요걸 이제 일 년 단위로 정, 이건 집행이라고 하거든요. 집행을 한 거. 요걸 정리한 게 그냥 어때요? 결산이다. 아, 이걸 갖다가 계획 세우는 게 예산이다. 굉장히 쉬워요. 예. 예산, 결산 이것도 여기서부터 출발을 하는 거예요. 이 개념을 좀 아시면 되는 거죠. 자, 그럼 이 관항목에 대해서 잘 알아야 되잖아요. 이 관항목은요, 어, 원래 이제 도서관에 책들이 많으니까 이거를 이제 분류하는 하나의 이제 그 규칙이었다고 해요. 근데 확인할 수는 없고요. <laughs> 그 다음에 이제, 어, 지금 사전적으로 찾아보면 사전적인 의미는 어때요? 예결산서의 구분 단위 이렇게 돼 있어요. 예, 지금은 예산, 결산 이럴 때 외에는 이걸 안 써요, 거의요. 어디 쓰는 데가 있나 한번 제가 찾아봤었어요. 찾아봤더니 법조문 할 때도 좀 쓰더라고요. 조항, 공목, 편장, 절관에서 이 법조문 분류할 때도 쓰긴 쓰더라고요. 그 외에는 쓰는 데를 제가 찾아보지를 못했어요. 그냥 예결산서 할 때 어때? 아, 그냥 관항목. 그러니까 굉장히 특이한 거죠. 예산회계를 안 쓰는 어디, 어디에서도 이 그 관항목이란 말이 안 나오는 거예요. 자, 일반적으로 그냥 회계에서 쓰는 계정 과목이라는 용어를 쓰거든요. 이 계정 과목이 아 그냥 관항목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제일 편할 거예요. 이 거래가 발생을 하면, 이 거래라는 건 반드시 돈이 들어오고 나가야 된다 그랬죠? 돈이 들어오고 나가는 이 거래가 발생되면 반드시 이 관항목 중에 목, 목, 이 목과 세목으로 분류해라. 이 목은 총 칠십일 개밖에 안 된다. 이렇게 얘기했잖아요. 그러니까 이 목으로 어때요? 예, 분류해라. 이게 규칙이에요, 그냥. 예, 이렇게만 아시면 되는 거예요. 좀 더 이거를 제가 쉽게 한번 설명을 드려볼게요. 이 콩나물을 사죠? 예, 또는 이제 고등어를 사고 쌀을 사고, 어, 이 모든 걸 묶어가지고 식비라고 하잖아요. 일반적 가계부 쓸 때. 그 다음에 어때요? 학원비, 애들 학원비도 내고 또 교재비도 내고 이런 건 묶어가지고 학비. 예. 그 다음에 수요금, 뭐 관리비, 뭐 전기요금 이런 건 묶어가지고 공과금 이러잖아요. 이런 거 전체를 합쳐가지고 생활비라고 하잖아요. 그 이 생활비라는 거, 이 생활비가 일종의 관이에요, 관. 가장 큰 이 덩어리. 이 생활비가 관이다. 그 다음에 어때요? 식비, 학비, 공과금 하는 이 중간 단계. 이 중간 단계가 항이에요. 그리고 마지막에 이제 마지막 분류 단계가 목. 이제 쉽게 얘기하면 서울시 금천구 독산동 할 때 이거예요. 예. 그러니까 그냥 하나의 분류에 관항목이라는 게 특별한 게 아니라 관항목은 하나의 분류 단위다, 구분 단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여기서 이 목은 더 이상 분류가 안 되는 거여야겠죠. 근데 이제 이것도 뭐 아빠 관리비, 그 저가 제, 저 예를 들어 우리 어머님 관리비, 제 관리비, 그 다음에 학원비도 어때요? 큰 놈 그 학원비, 둘째 놈 학원비, 이렇게 나눠질 수 있죠. 여기서 더 나눌 필요가 있을 때는 세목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 계단 더 밑으로 내려가는 걸 세목이라고 한다는 거죠. 뭐 굉장히 어렵지 않고 쉽죠? 예. 자, 알아야 할 것이 있죠. 이거는요. 반드시, 예, 모든 거래는, 모든 거래예요. 예외가 있어서는 안 돼요. 모든 돈의 입출 거래는 관항목으로 해라. 예. 이게 규칙이에요. 예. 전용해서는 안 된다. 즉, 떡볶이 값과 아이스크림 값이 있어요. 아이한테 이제 떡볶이 사 먹으라고 돈을 주면 이거를 갖다가 지가 알아서 아이스크림 사 먹고 싶으면 사 먹어야 되는데 이렇게 못하게 한다는 거예요. 즉 전용이라는 건 떡볶이 값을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사 먹는 데 썼다. 이럴 때 전용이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전용해서는 안 된다. 전용할 때는 어때요? 과목 전용 조서라는 걸 반드시 적어서 내라. 어디에? 시군구에. 이런 뜻인 거예요. 예, 임의 전용. 이건 어때요? 규칙에 있는 전용은 상관없는데 규칙에 없는 전용은 반드시 어때요? 절차와 허가, 즉 시군구에 보고하고 승인받고 해라. 이런 뜻이에요. 음. 그 다음에 이 관항목, 이 목이 제일 작고 항, 관 이렇죠? 이건 하나의 분류 단위에 불과하고 전용에 대한 거, 즉 쉽게 얘기해서 이 목은 어때요? 임의 전용이 가능합니다. 어느 정도는. 예, 기관에서 가능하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규칙상 항이나 관은, 어, 항은 어때요? 보고하고 시군구에. 관은 어때요? 절대 관영, 전용하지 마! 이런 이제 규칙을 정해놓은 거예요. 예. 아까처럼 생활비라는 단위가 있으면 생활비는 전용하지 마. 예. 항은 보고하고 그 전용해. 그 다음에 어때요? 목은 네 알아서 해. 이런 식인 거죠. 예. 자, 이걸 초과하게 되면, 예산을 초과하게 되면 하나 알아두실 것은 추경을 통해서 한다. 이건 이제 별개의 의미가 되는 거죠. 관항목과는. 자, 관항목에 대한 거가 이해가 좀 되셨을지 모르겠지만, 자, 그거 외에 이제 하나 더 필요하죠. 예, 여긴 단식부기를 써요. 복식부기를 안 쓰고요. 이 단식부기는요, 다음이 없어요. 회계연도 이천이십이 년 회계연도가 딱 지나고 나면 이천이십삼 년에는 어때요? 다 없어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예, 그 내용들이 남아서 넘어가는 게 아니라, 왜냐하면 예산회계이기 때문에 그래요. 떡볶이 값을 받았는데, 예, 받고 어때요? 다 썼잖아. 예, 다, 예산회계는 다 쓴다는 개념이거든요. 즉 세입에 대한 모들, 세출에 대한 걸 다 정해놓고 예산회계에 승인을 올리잖아요. 이렇게 승인을 올리면 어때요? 승인을 해주는 거고, 그럼 내가 집행을 하는 거란 말이에요. 그럼 다 써야 된단 말이에요. 다 쓰는 예산회계의 개념이 그거니까. 그럼 다 썼으니까 어때요? 다음이 없을 수밖에 없죠. 그래서 어때요? 단식부기가 어울리는 거예요. 예산회계에는. 다 없어져 버리는 거야. 그러니까 즉 내년이 없어요. 당해계내기는데 처리를 끝내야 돼요. 이거는. 또 하나는 어때요? 이 단식부기는 현금만 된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현금이니까 돈이 들어오고 나가고만 있는 거예요. 예, 이쪽에 뭐 돈이 들어오면 현금 수입이 들어오는데 이게 원인이 뭐야? 상품 매입 대금이야? 외상 매입 대금이야? 해가지고 차변, 대변. 일반적으로 회계에서 복식부기는 차변과 대변을 나누죠. 단식부기는 그게 없는 거예요. 그냥. 그냥 어때요? 차변, 대변이 없고 현금의 입출만 있는 거예요. 이게 단식부기예요. 내용이 없어요. 이건요.
이걸 가지고 단식부기 한 걸 가지고 감사를 나온다? 이게 굉장히 어려워요. 예, 거의 천재가 와도 불가능할 정도로 뭐 보는 게 있어야지. 아무것도 볼 수가 없어요, 이건요. 그냥 어때요? 예산을 잘 썼니? 이것만 감독, 감독을 하는 거예요. 회계 감사 나와 이런 개념이 절대 아니에요. 예, 너 잘 썼어, 안 썼어? 그래서 선의의 증빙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쓸 때, 돈을 받아들일 때, 이럴 때 어때요? 선의로 썼는지, 선의로 돈을 벌었는지를 증빙하라는 거죠. 그래서 어때요? 내용은 알 수가 없어요. 예, 어디에 어떻게 썼는지도 모르는 거예요. 쉽게 얘기해서. 예, 이게 단지 어떤 형식에 불과하다. 이런 개념인 거죠. 자, 단식부기, 이 단식부기와 아까 설명드린 관항목이 장기요양기관 재무회계 규칙의 가장 어때요? 핵심되는 기장 방법인 거예요. 여기서부터 모든 걸 출발을 해요. 그러니까 대충은 이해하셨어요? 자, 여기서부터 이제 이해를 하시면 그 다음에 이제 또 설명이 가능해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